편지를 우리가 이제 그 우리말로 써놨잖아요.
응, 응,
이걸 이제 우리가 영작을 해야 돼.
응, 응.
아이오와에 사는 이, 이 신랑한테 보내줘야 되잖아.
그렇죠.
연락, 영작을 해야지.
응, 신랑에게.
음, 음,
우선 당신이 분리불안이라고 생기고 했으니 당신이니까 you, you, you가 앞에 와야 되겠구만.
음, 음.
아니, 그래, 다, 응, 응.
그렇지. 일단은 여기까지 해놨잖아. Dear newlywed guy. 어, 어.
아, 응.
해놨잖아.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음,
있다면 분리불안도 들어가야 될 거고 생기고 그다음에 점을 보면 여전히 어머 주어 동사가 뭐 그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 어, 야, 야, 야구죠.
음, 음. 이게 근데 좀 문장이 복잡한 문장이야.
어, 야구죠.
어. 어, 얇은 문장이야.
어, 예.
<laughs> 얇은 문장인데, 이럴 때는 우리가 영작을 할 때 하나의 요령이 뭐냐면, 이 얄궂은 문장을 한, 한- 우리, 우리말로 된 얄궂은 문장을 그대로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영어로 영작을 할 때는 쉽게 하면 돼, 쉽게.
어, 음, 아, 음, 쉽게 당신이 음,
예, 쉽게. 예. 그러면 여기서 술어가, 서술어가, 어, 분리불안이 생기고 있다는 거, 어?
음, 어, 그거야. 어, 어,
말한 점, 그 다음에 당신이 여전히 신부를 사랑하는 거, 또 보여지네요.
이거 그거.
이렇게 술어가 총 네 개나 있잖아.
어, 그래요. 네 개네.
한 문장에.
어, 네 개.
그러니까 얄궂은 거야, 이게.
어, 얇은지.
어.
보여지고 있네가 들어가야 되네.
제일 중요한 문장이죠, 그게.
그, 그게, 그게 지금 그 여- 주어 옆에 들어가야 되겠구만.
예. 어, 어, 어. 그게 제일 중요하죠. 어.
어,
그럼 주어가 뭐가 돼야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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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어가 당신이지. 응?
주어가 당신이 말한 거야.
응, 응. 그래, 당신이.
뭐라고 말하냐면 분리불안이 있다고 말한 거, 그게 그걸로 봐서 당신이 신부를 사랑하고 있는 걸로 보여진다는 거잖아.
응. 어, 말한 거, 거기 주어가 돼. 어, 아, 그렇지, 됐다.
어.
어.
그래서 이제 한번
거기 알고 지내진지.
제가 만약에 한다라면은, 음, 응?
응, 어.
그냥 풀어, 그냥 우리가 해석을 할 때도 그냥 앞에서부터 해석을 하고 나간다 그랬잖아.
그냥 해야지, 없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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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것처럼, 응?
분리불안.
응?
응, 저기, 보여지긴 해요.
You
응,
말했잖아.
응, 응.
Said, 응?
말했어. 맞아, 맞아, 말, 응.
That
그것이 됐다. 아, 아, 아.
You have 뭐, 뭘, 뭘 가지고 있다고요?
어, 불안, 음, 불, 분리 불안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니야.
분리불안이 아까 뭐였어? 우리가 아까 읽을 때. anxi,
anxiety.
어, 어, anxiety인데 무슨 anxiety야?
어,
분리는 우리가 이산 가족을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했어요?
어, 분리는, 어, 그때 뭐라고 했지?
Separated family를 했잖아요.
separa, 어, separa 맞아.
Separ, 명사형으로 하니까 you have a
어, 에보,
separation.
전,
You said that you have a separation anxiety.
음, 음, anxiety를, 어, 음, 그, 생긴 게 have 가지고, 어, 음,
어, 이게 당신은 당신이 지금 분리불안이 생기고 있다고 말을 했어요. 어, 어. 그런데 그런 점으로 봐서 당신은 여전히 당신의 부인을 사랑하는 것처럼 생각 보여져요.
음,
이런 얘기잖아.
음, 음,
쉽게 쉽게 하면 이게 좀 이건 쉽진 않은데
음. 그렇지, 그렇지만, 뭐라, 뭐, and를 쓸까?
저는 이렇게 하고 하고 싶어요.
더, 어떻게, 응,
Which means 어, 당신이 당신이 분리불안을 가지고 있다는데 그것은 의미합니다.
어, 음, 음, 의미합니다.
어, you still love your your 누구야?
어, 그 의미합니다를 먼저 써. 이야, 그렇구나. 어, 사랑하기 때문에, 어, 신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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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
어, wife. 어, 어. 이건 어떨까?
글쎄,
You said that you have a separation anxiety.
응, which, 뭐, which, 응, 응, 응.
컴마하고 which mean 그런데 그것은 이런 걸 의미하죠. You still love your wife.
여기서 which 대신 that을 써도 안 돼?
음. That을 쓰면은
그건 무슨 물건 뭐 이럴 수, 응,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관계대명사 that도 쓸 수는 있는데 여기 컴마 컴마를 친 게 지금 중요한 거야.
응, 음, 아, 음, 네, 어, 음,
컴마를 친 게. That을 써도 되는데 that을 써도 컴마를 쳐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컴마가 여기 없으면은 당신은 여전히 부인을 사랑한다고 했는데 그게 분리불안입니다.
음, 음,
어, 이렇게 관계대명사는 원래 이렇게 수식을 하잖아요.
음, 음, which가 들어가야 되겠네.
이렇게 되는데 위, 아니 which든 that이든 아무거나 들어가는데 컴마가 들어간 게 중요한 거야.
음, 음,
여기서 컴마가 이게 왜 컴마가 들어가면 왜 계속적 용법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읽어가듯이 해석을 해야 된다고 옛날에 우리가 학교에서 문법을 그렇게 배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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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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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컴마를 쳐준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어.
그러므로 화가 나더라도 좀 참고 신부 볼 때까지.
음, 참고 어, 기다리고 어.
어, 그러므로, 그러면 then이라고 쓰나?
일단은 중요한 건 좀 참아라.
음, 음, 음.
참아라 이런 거 이런 거잖아. 어, 어, 음.
여긴 주요 그거니까.
좀 참아라를 영어로 하면 어떻게 할까 그럼?
참,
음,
참어라가 뭐인지 그거 그렇게 생각하면 점점 어려워진대.
음. 그렇게 참아라는 어, 떤 영어 어휘가 생각나지 않으면은 꼭 참아라 말고 참아라를 대체할 수 있는 또 영어 어휘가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응, 응. 그, 그렇게 생각하면 점점 어려워져.
어.
아니, 이게 더 쉬워질 수 있어.
어, 참아라.
영어로는 좀 참아라 이런 게 좀 사실 적당하지 않아. 그래서 그러면은 어 그러니까 자꾸 차, 어 그것도 calm down도 그 괜찮은 말이지.
아, 아, 다운, 다운, 다운. 기, 기분 다운 시켜라. 어, calm down, 응, 응, 응,
예. Calm down, calm down을 해볼까 그럼? 음. 꼭 이 한글 문장에 저기 매지 마시고요.
음, 말고, 음, 그냥.
의미만 전달을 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렇더라고, 영어가.
예. Then in my opinion, you'd be better calm down and 예.
어, 음, 음,
저라면은 결정을 하, 하는데 지금 하지 말고 신부가 도착한 다음에 결정을 하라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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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Wife alive, whether you still love your wife or not. 응,
음. 미안한지 결정, 음,
응, 응.
해도 늦지 않을 것이다. 이거 써야지.
그렇게 표현하면 더 좋은데 지금 우리는 그냥 부인이 도착했을 때 너 you can make your decision.
음, 음,
그때 너는 결정할 수 있어.
음, 있어.
어. 왜냐면은 너가 separation anxiety가 생겼다는 거는 여전히 네가 와이프를 사랑하는 것 같아.
음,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와이프가 도착한 다음에 결정을 내려 내릴 수 있어.
음, 음,
이건 바꿔 말하면은 그때 결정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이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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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된다. 진짜.
음.
어떤 때는 우리말은 아주 장, 장, 길게 썼는데 보면, 영어 보면 짧게 딱 나와.
짧게 하지 아주. 음.
그래. 야, 희한하다. 그랬더니. 그러네.
왜냐면 언어라는 거는 한국어가 됐던 영어가 됐던 가장 적은 어휘와 가장 간결한 문장을 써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게 가장 효율적인 거거든.
어, 음. 음. 아니, 무슨 게? 그렇죠. 효율적.
어, 그 언어의 경제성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네, 어, 연어 이렇게 그랬어.
뭐 장황하게 써나 간결하게 써나 간결하게 쓴 게 더 의미가 더 전달이 잘 될 수도 있, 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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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이, 그러니까.
음.
길면 성가시렵지, 생각하는 게.
음. 자, 나 이제 또 썼으니까, 어?
음, 되네, 어, 보내야지.
아니, 이게 산골에 사는 신자 할머니라고 또 해줘야 되잖아.
어, from, 응,
그러면 신자 할머니 말씀대로, 어, from, 어,
from이 들어가고, 어, 산골 할머니. 응. 산골이면 저, 저기, 뭐라더라.
from 신자, from 신자, 어,
어, 어, 신자, old man이라고. 할, 그거 써야지.
old, old lady라고 하나 써줘? 어, from
응, 응, 어, 응, 그리고 신자.
old lady, old lady, 컴마 신자, 어, 산골, 산골을 뭐라고 표현할까?
어, 그럼 되네. 응, 응. 산골이, 그, 어, 저기, 오두막집 같은 게 있는데, 그, 뭐, 그거까지 넣을 필요는 없, 없잖아.
음. 어, 오두막집은 뭐 cabin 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그걸 넣을 끊어놓고 이건 어떨까?
어, cabin이라고 그러면 알,
In the remote,
리모들? 리모, remote.
remote, 어, country side, 음, in Korea.
Country 달아, 시골이. 응, 응, 어, 어, 응, 응.
한번 이렇게 한번 그냥 해봤어 한번 어, 해보고 좀 더 고치면 돼. 근데 remote, remote는 거는 이제 좀 굉장히 떨어져 있다는 얘기야. 어, 어, 어.
음, remote. Country는 시골이야.
음.
시골 마을에.
우리가 이걸 이렇게 했잖아.
응,
그럼 이 문장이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어, 지금. 음.
그렇겠죠.
그럼 이걸 우리가 이렇게 검증을 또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그래요.
음. 음.
뭐가 있냐면 구글 번역이라는 게 있어요.
음.
구글 번역.
번역이 있지.
어.
네이버 번역도 있고.
그래서 근데 구글 번역을 사람들이 번역 쓰면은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해 주세요.
응,
이 기능을 많이 써.
응, 응, 많이 써.
근데 우리는 그걸 쓸 게 아니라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거를 써볼 거야.
응. 영어를 한국어로 써. 응, 네, 그렇죠.
어떻게 쓰냐면은 음, 우리가 지금 대충 러프하게 지금 영작을 했잖아.
우리 쓴 걸 써야지. 응. 오케이. 네.
이거를 한번 넣어보는 거지, 저기다가.
글쎄, 응, 디어.
음,
응. 저런 거 다 알게, 내가 알게 되면, 야, 박사 된다. 이런 거 할 줄 알게 되면.
요거를 여기까지만 해서 구글 번역에다가 한번 넣어보는 거야.
응.
응? 이렇게.
음. 됐어?
음.
어, you say that you.
그래서 뭐라고, 구글은 우리가 영작한 문장을 뭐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별 불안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것은 여전히 아내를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응. 응. 그 말이 맞아?
의미 전달은 됐잖아.
어, 됐어.
어, 어.
어, 그렇구네.
그리고 사실 지금, 어, 이 문장에서 큰 하자는 없다고 보여져.
우리 쓴 건 맞네. 그죠? 응, 응, 응. 없다.
다만 이렇게 어떤 그 문장이 어떤 유려하거나 이렇게 아주 뭐, 음, 그러지는 못한 것 같은데, 어, 아주 의미 전달이 잘 된 것 같아, 지금.
어, 음, 이거, 아니, 이, 이 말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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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됐어.
음, 어, 잘 됐어.
영어도 이렇게 써야 되네.
어, 어.
아, 뭐 참 멋있네.
검증이, 검증, 이런 식으로 검증을 하는 거야.
어, 어,
구글 번역에서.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문장을 넣어보는 거지.
음, 음, 음.
어? 그 다음에, then? then이 여기서 과연 적당할까, 이게?
글쎄, 그게 문제를.
음, 음.
그러므로, 적당할 것도가, 응, 응, 응.
이거 넣어볼까, 이것도? 어, 이것도 끝까지 한번 다 넣어볼까?
너, 된 들어간다고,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 아까.
그래서, 한번 해서 넣어보면은 뭐라고 나오는 것이다.
응.
그러면 제 생각에는 진정하는 편이 좋을 것 같, 좋을 것입니다.
맞네, 맞아. 응.
아, 아내가 아직 아내를 사랑할지 여부에 따라 도착하면, 이거, 이 말 이상하지?
아지. 어, 고기 좀 이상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영어가 그냐면 우리말은, 한국어는 뭐 조사라는 게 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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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사.
주격조사, 목적격 조사.
응, 응.
나는 할 때 는이 주격조사야.
눈이 들어, 응.
아내를 하면 를이 목적격 조사고.
룰이고. 응.
그런 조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그 혼동이 오지 않아.
우린 그거 형용, 형용사. 응,
근데 영어는 통사어라고 그래, 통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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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사가 없어. 전치사만 있을 뿐이지. 그래서 어떤 문장의 품사가 그 문장 내에서 위치에 따라 그 품사가 결정이 돼.
응, 응.
그런데 지금 이 구글 번역이 이렇게 혼동을 겪는 거는 우리가 문장의 위치를 제대로 못 잡아줬다는 얘기야.
어, 어, 그치.
그래서 그걸,
요 아내가 빠져야 되겠네.
근데 왜 그렇게 됐는가 한번 봐볼까?
어.